아, 프레스 10분 끝났다고. 아, 개오바. 예. 아, 진짜. 칼빵 수 있었는데, 기억자. 예. 아, 렉 걸려, 지금. 머리폭 하나. 아씨. 칼빵까지 당. 아, 지금 너무 털리네. 우리 뺨 달릴까요? 다 에임, 뭐, 다 달방 먹을까요, 그냥? 개구? 개구래. 달방. 달방 똑 뛰는 것 같으니까. 홀 먹혔겠다. 뭐예요? 왜 털렸어요? 멋있죠? 찍었어요, 이거. 멋있죠? 아. 쇼딘 하나. 녹광스나. 짤. 아, 쇼 나왔어요. 기억자 안 보여요. 나이스. 감사하죠. 감사하죠. <laughs> 지금 리지형 계시나요? 리지 형님? 아, 길막, 길막, 길막. 뭐지? 아, 나 개피, 나 개피. Help, 바로 앞에 있어요, 바로 앞에. 제가 호리 봐줄게. 아, 반샷! <laughs> 씨발. 역해 반샷. 잡아요. 저 개 반샷.